아랫집의 심리적 폭력, 위층의 소리 없는 학대. 당신의 이웃은 안전한가? 보이지 않는 학대. 아랫집에서 이 층의 소음에 불쾌한 말소리를 덧입히는 심리적 폭력. 심리적 폭력의 정의. 심리적 폭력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내부에서 천천히 피해자를 갉아먹는 학대의 한 형태입니다. 아랫집의 소음이나 위층의 소리 없는 악의적인 비웃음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곧이어 심리적 폭력의 일환으로 피해자의 일상에 끊임없는 괴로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불쾌한 소음과 폭력의 결합. 일반적으로 아랫집에서의 소음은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이지만 이웃의 소음이 심리적 폭력으로 변하는 순간은 언제인지 아세요? 자신도 모르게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아랫집의 주민들, 혹은 위층에서 들려오는 소음에 섞인 모욕적인 말들. 예를 들어 죽어라는 음성이 중간중간 섞여 들어온다면 이는 단순한 소음이 아니라 심리적 폭력입니다. 이로 아랫집에서 발생하는 소음에 불쾌한 말이 섞여 피해자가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개인 간의 괴롭힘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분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과 외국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종되어 피해자를 향한 비웃음이나 조롱의 대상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인 피해. 이처럼 지속적으로 자극받는 피해자는 심리적인 고통을 받게 됩니다. 불안감, 우울증, 그리고 심한 경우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게 되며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피해자는 심리적 고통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건강도 위협받게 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생활하게 되면 생명에 대한 무관심이 생기고 우울증과 같은 심각한 심리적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현대 기술과 폭력의 결합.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